구독과 좋아요.
오케이. 오늘은 제 태국 사무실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저는 호텔방에서 출발할 예정입니다. 잠깐만. 방 열쇠 챙겼어. 역시. 저는 시내 쪽에 있는데 프롬퐁 지하철역 근처고, 여기가 위치가 좋더라고요. 밥 먹을 때 찾기도 쉽고. 조금 로비에서 대기해야 될 것 같아요. 소파에 널브러져 앉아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랩 타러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Thank you. 네, 1328. 그리고 빨간색 니산 마치. Hello. 이제 태국 저희 부트캠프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이사를 갈 예정이라서 훨씬 큰 곳으로 지금 조금 어수선할 것 같아요. 친구들한테 아직 제가 왔다고 얘기도 안 했는데 <laughs> 일단 생긴 거 외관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3층짜리 집이 3개가 붙어있는 구조. 그래서 입구가 3개나 있어요. 이 오른쪽에 있는 게 우리 ROV. 여기가 보통 발로란트 선수들이 있는데 친구들 지금 다 휴가 중이고 팀 리빌딩 기간 중이라 아마 선수들은 아마 상주하고 있는 한두 명 빼놓고는 없을 것 같아요. 팀 리빌딩 때문에 태국 온 거라.
Oh, hello.
우리 집보이.
Hello. How are you, bro?
그래서 not good.
Why?
<laughs> 어?
Why? Oh,
<laughs>
don't kill me.
놀고 있습니다. You Africa streaming?
5 minutes. Only 5 minutes.
You only stream 5 minutes?
No.
5 minutes left?
Yep. Yeah.
Finish 5 minutes.
Okay, I will finish soon.
아프리카랑 저희가 계약을 해가지고 선수들이 스트리밍을 하는데 스트리밍 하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습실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주방. 이제 저희 발로란트 팀 매니저랑 둘이 고기 구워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친구 차를 타고 갈 예정이라 Let's go.
Oh,
You hungry?
little.
Little. I'm filming for my YouTube.
If you want, I think we go to eat hot pot.
Hmm? Huh?
I think we go to eat hot pot.
You want hot pot?
Yes.
Okay, let's go hot pot. Oh, Thai hot pot?
Chinese.
Chinese? Okay.
Yes.
도착했습니다. 와우. 스케일이 대륙이랑 비슷한 3층짜리 훠궈집이에요. 우리 발로란트 팀 매니저 겸 분석가 헤도크랑 같이 밥 먹으러 왔습니다. Today's weather is nice. Not hot.
Not hot.
Wow. 으리으리합니다.
มีทั้ง
오늘은 펜타스톰 애들 대회가 있어가지고 그거 보러 가려고 합니다. 현장 가서 응원도 좀 하고 촬영도 좀 할 생각입니다. 쉣. 응? 다 있구나. 그래서 가기 전에 밥 먹고 이 그랩 오토바이를 타고 갈 예정입니다. 이 액션캠 봉을 태국 사무실에다 놔두고 왔어요. 손으로 이렇게 카메라 다 들고 다녀야 되는데 떨어뜨리면 안 되는데. 제가 태국 오면 맨날 가는 밥집이 있어서 거기 갈 예정이에요. 간만에 날씨가 좋네요. 거의 진짜 하루도 안 빼놓고 맨날 비 왔던 것 같은데 지금 밥집 가고 있습니다. 대마 냄새 많이 나네 <laughs> 길거리에서. 이제 일요일이라 제 단골집이 밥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가는 데는 오늘 태국 현지 음식 땅인데 씨, 문 닫은 것 같다. 어? 아, 문 닫았네. 아이고, 큰일이다. 뭐 먹지? 오늘도 라면 먹어야 되나? 맨날 사실 밥을 거의 간 데만 간 스타일이라서. 아, 큰일이네. 저기를 한번 가볼게요. 돈점.
아, 이렇게 메뉴가 다양하면은 신뢰가 안 가. 여기 어제 맛있긴 했는데 먹고 배가 안 좋았어가지고. 일단 그러면은 다른 데를 한번 찾아볼게요. 이제 여기 프롬퐁역인데 여기 바로 옆에 이제 자주 가는 식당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밥 먹으러 왔는데 이 집에 메뉴판을 안 갖다 주네. 카우카무?
ข้าวขาหมูอ่า
One 카우카무, one 코코넛.
โอเค
족발밥이랑 코코넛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많이 파는데 전 맨날 먹는 것만 먹어가지고 여기서 태국은 진짜 정말 매운 거 빼놓고는 제가 좀 잘 먹는 편이라서 이게 1,000원 조금 넘어요. 예, 그래도 시내라서 좀 비싼 편이긴 한데 한국보다는 어쨌든 무조건 밥값이 싸서. 보이시죠? 안 보이나? 어쨌든 꽉 차 있습니다. 밥이 나왔습니다. 금방 나왔어요. 이거 확인하고. 너무 맛있어요. 풀 빼고 다 먹었습니다. 풀도 맛있었지만 풀보다 고기 팔아서. 120? 제가 먹은 거 보여드릴게요. 와, 이렇게 저 국물을 담아주고 계란도 저기 삶은 게 있고, 그다음에 이제 족발. 오, 예, 된다. 그래. 어? 오늘 왜 오토바이 정류장에 아무도 없지? 아? AIA? 오케이. 오, 오토바이 탔습니다. 오, 바로 그냥 유턴을 때려버리네. 여기서 한 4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15분 정도면은 도착한 데서 그냥 뒤에 타고 가고 있습니다. 오씨, 오씨, 좀, 오씨, 내 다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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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똥땡이라 형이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오, 오.
오, 자기만 헬멧 쓰고. 원래 이렇게 촬영하는 거 극혐하는 스타일인데 출장도 워낙 많이 다녀서 뭐 이런 거를 좀 기록물로 남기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뭐 사실 e스포츠 맨날 대회들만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팬들이 볼거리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위험. 와, 리온 헬멧이 일단 좀 불안해. 네, 카메라가 너무 뜨거워져가지고 이따 켤게요.